좋아하는 곳 한 군데만 고르기 쉽지 않은데요.
여기요.
바로 여기요.
여기는 자전거도 인라인도 탈 수 있고요. 여기는 우리가 지킬 거예요.
내 생애 최고의 수상스키는 남한강에서 경험했습니다. 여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인데요. 산을 바라보면서 수상스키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
하루 종일 수다 떨고
맛있는 음식도 나눠 먹고 친구 같아
가족 같고 좋아요.
음악한 숲 한가운데 혼자만의 캠핑을 즐길 수 있어요.
당연히 스포츠도 할 수 있어요.
저는 골프장에서 운동할 때가 제일 좋아요. 공이 잘 맞을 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든요.
저는 공방에서 가구 만드는 걸 좋아해요. <laughs> 덕분에 제 화장대도 직접 만들었어요. 하루 종일 나무 자르고 망치질하면 꿀잠도 잘 수 있어요.
풍경을 바라보며 마시는 커피 한 잔의 여유. 이 시간만큼은 모든 게 느리게 가는 것 같아요. 느리게 돌아가는 일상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어서 좋아요.
마을 주민들이 정원에 오셔가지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은 저도 행복해요. 이 꽃들도 아마 좋아할 겁니다.
몸과 마음을 치유해주는 자연온천이 여기에 있어서 저는 좋아요.
건강한 삶 여기서 함께해요.